어, 어, 맞다. 초고, 초고, 초고! 지금 월드컵 이 차전 빨리 보러 가자. 대한민국 가나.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대한민국 가나 월드컵 H조 본선 이 차전 경기가 펼쳐지기 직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응원을 하기 위해서 빨간색 유니폼을 입고 양말도 신고 축구화도 신고 그리고 축구복 짜잔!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축구공. 그럼 지금부터 허팝이 월드컵 경기를 직접 펼치러 가지는 않고요. 허팝이 축구선수는 아니잖아. 대신에 손흥민을 비롯한 이강인, 황희찬, 김민재 이런 선수들이 잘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며칠 전에 대한민국 우루과이가 월드컵 본선 일 차전을 했었거든요. 그때 허팝이 광화문 가가지고 열심히 응원도 하고 했는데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 그래서 현재 우리는 H조에서 이 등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이기면 일 등으로 올라갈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차전은 포르투갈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이번에 지면 십육 강이 거의 탈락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투표를 진행하였습니다. 과연 대한민국은 가나를 이길 것이냐 질 것이냐, 설마 또 비기는 거 아니겠죠? 그 결과 구십 퍼센트의 구독자분들께서 우리나라가 가나를 이길 거라고 투표해 주셨습니다. 근데 좀 걱정되는 거는 부상자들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도 다른 선수들이 잘해줄 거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약간 느낌이 이강인 선수가 공을 잡아서 손흥민한테 스루 패스를 해가지고 손흥민이 슛 골을 넣지 않을까 <laughs> 생각되어집니다. 진짜 궁금하다. 우리가 이길까 질까 비길까, 그리고 이긴다면 몇 대 몇으로 이길까요? 너무 궁금하니까 피파 게임으로 대한민국 대 가나 경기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꼭 이기자. 가보자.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보자. 대한민국 대 가나 경기 시작합니다. 경기 시작합니다. 잠시만. 근데 황희찬 선수는 부상이라고 했으니까 빼야 됩니다. 황희찬 선수 빼면 이 자리에 누굴 넣어야 될까요? 권창훈 넣겠습니다. 네, 권창훈, 황희찬 교체를 시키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월드 클래스 난이도고요. 자, 이재성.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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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간다. 그렇지, 그렇지. 왔다. 왔다. 아, 시작하자마자 좋은 기회가 올 뻔했는데 놓쳤습니다. 선수들 집중하고요. 자, 수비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야 됩니다. 자, 지금 위에 뚫렸습니다. 김진수 선수, 우와, 달리기 빠르다. 자, 따라잡았고요. 그렇지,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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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좋습니다. 자, 앞에, 앞에 길을 막으면 됩니다. 길을 슛을 못하게 막으면 되는데, 골을 먹었습니다. 아, 지금 팔 분 만에 한 골 먹었습니다. 이럴 수가. 경기 아직 팔 분밖에 안 지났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왔다! 슛! 아! 자, 좋은 기회였습니다. 그래도 코너킥 얻었고요. 이제 우리나라 선수들 슬슬 몸이 풀리기 시작하고 있고요. 한 골 먹었지만 괜찮습니다. 자, 손흥민 간다! 왔다, 왔다! 이 골이다! 아! 이거를 놓치다니! 괜찮습니다. 괜찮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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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슛! 아, 아, 슛이 너무 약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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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간다, 간다. 그렇지! 손흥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아, 손흥민 너무 무리했어. 괜찮아, 괜찮아. 우리 다른 선수들 다 있습니다. 손흥민 선수 너무 혼자서 다 하려고 안 해도 돼요. 팀플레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자, 지금 계속해서 옵사이드 트랩을 뚫고 이렇게 오고! 전반전 끝났습니다. 안 되겠다. 자, 이대로 안 됩니다. 자, 이강인 나갑시다. 이강인 나오고요. 지금 이 대 영으로 지고 있기 때문에 김민재가 가운데 수비하고요. 나머지 다 올라갑니다. 해보겠습니다. 자, 이강인 나왔습니다. 전방 압박. 압박을 해야 됩니다. 압박. 압박합시다. 압박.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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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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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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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황의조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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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밀린다. 밀린다. 자, 무리하면 안 돼요. 무리하면 안 돼요. 자, 일단 공 우리가 가지고 왔고요. 그렇지. 그렇지. 자, 무리하면 안 됩니다. 그렇지! 아, 이게 막히다니. 왔다! 정우영! 아, 아깝습니다. 갑니다! 골! 골! 아, 지금 진짜 아깝다. 와, 계속되는 공격을 하고 있는데. 왔다! 아, 아깝습니다. 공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좋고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갑니다. 손흥민 갑니다. 손흥민 올려주기 위해서 갑니다. 갑니다. 자, 오! 오! 손흥민 간다! 슛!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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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직 끝난 거 아니야. 끝난 거 아니야. 이 대 일, 이 대 일. 손흥민가 골 넣었습니다. 자, 집중. 전방 압박! 전방 압박! 공을 뺏을 수 있다. 압박, 압박! 그렇지! 압박! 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권창훈 가고요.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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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의조 가고요. 올려주고! 아, 아쉽습니다. 힘내야 된다, 힘내야 된다. 자, 우리나라 선수도 조금만 힘내주세요. 아직 경기 끝난 거 아닙니다. 자, 지금 보면은 계속해서 우리가 공은 잘 가지고 오거든요. 아, 아깝다, 아깝다.
오, 잠시만, 이거 뭐야? 오! 오, 키퍼, 키퍼! 그렇지! 와, 이거는 골 먹었어도 할 말이 없어요. 키퍼 잘했어. 진짜 잘했어. 오, 뚫렸습니다! 오, 키퍼가 한 골 또 막았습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손흥민 갑니다. 손흥민 치고 달립니다. 잠시만, 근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그만, 그만, 그만. <laughs> 우리는 혼자 축구하는 거 아니죠. 세트 플레이 가야죠. 세트 플레이. 그렇지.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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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공 뺏기면 안 되는데요. 아, 우리 공 아니야. 자, 이제 구 분 남았습니다. 집중 더 해야 됩니다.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이길 수 있어요. 충분히 이길 수 있습니다. 집중만 하면 됩니다. 그렇죠. 집중만 하면 됩니다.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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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안 뺏겼어. 오. 그렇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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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만들자. 하나 만들자. 하나 만들자. 그렇지. 손흥민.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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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동점이다. 드디어.
Nope.
아니, 끝나. 어, 뭐야? 골 아니야? 골 아니었어요. 골인 줄 알았는데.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맞고. 그렇지. 가자, 가자. 자, 시간이 얼마 없지만 집중하면 됩니다. 집중하면 됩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끝난 거 아닙니다. 끝난 거 아닙니다. 끝난 거 아닙니다. 그렇지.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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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럴 수가. 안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축구 게임으로 허팝 해보니까 이 대 일로 한국이 졌습니다. 근데 게임과 현실은 다르겠죠. 그래서 허팝은 대한민국이 가나를 삼 대 일로 이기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몇 대 몇으로 누가 이길 것 같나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선 경기였던 대한민국과 우루과이의 경기, 여기에 허팝이 천만 원을 우리나라가 이긴다에 걸었었는데 결과는 영 대 영으로 비겼습니다. 그래서 그때 천만 원 플러스 이번에 대한민국이 가나를 이긴다에 또다시 천만 원 걸겠습니다. 그럼 대한민국이 이기면 이겨서 좋고, 지면 허팝이 천만 원 플러스 천만 원, 이천만 원 기부해서 좋고, 둘 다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지. 무조건 이겨야지. 이번에 지면은 거의 십육 강 못 간다고 봐야 돼요. 이번에 무조건 이겨야 됩니다. 그래서 이강인 선수가 딱 이렇게 손흥민한테 공을 딱 주면 또! 아, 너무 아프다. 또! 슛! 골!
이렇게 골 넣고 우리나라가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이십이 월드컵 대한민국 대 가나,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저는 이 대 일로 가나가 이긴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저는 김민재 선수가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한국이 이 대 일로 그래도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손흥민 선수가 두 골 넣어서 한국이 이 대 영으로 이길 것 같아요.
하동아, 누가 이길 것 같아? 몰라? 관심 없어? 관심 없어?